아니, 우리 딸이 그댁 아들보다 네 살이나 어리고 외모도 빼어난 데다 심성도 고와요. 못 하나 부족함 없는 아이인데 집도 하나 온전히 못 해주면서 며느리 삼겠다니요. 능력이 안 돼서 딸아이 친정에 손을 벌려서 집을 구하려고 하는 건 너무 도둑놈 심보 아닌가요?
이영식 씨는 발끈하여 받아쳤습니다.
도둑놈이요. 아니, 지금 이런 자리에서 도둑놈이 어쩌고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이영식 씨의 태도에 약간 주눅이 들었는지 안사돈은 한 발 물러났습니다.
아니, 죄송해요. 말이 헛나왔네요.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요, 말이.
분위기가 점점 심상치 않게 돌아가자 영식 씨의 아내 김미순 씨가 입을 열었습니다.
사돈, 저희가 아이들에게 전세를 구하라고 한 게 못마땅하신가 본데 요즘 서울 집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억으로 전세를 구하든 집을 사든 그건 아이들이 알아서 결정할 사항입니다. 돈이 부족하면 대출을 더 끌어서라도 집을 사든지 아파트가 비싸면 빌라를 사든지 그마저도 안 되면 전세를 살든지 할 일 아닌가요?
안사돈은 미순 씨의 반박에 웃음으로 답했습니다. 그 미소는 경멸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물론 사돈 말씀이 맞습니다. 하지만요, 결혼을 한다면 남자가 좀 더 주도적으로 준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딸이 어리고 또 결혼하는데 여자 쪽에서 집을 준비할 수는 없잖아요. 서울 집값 비싼 거 저도 알지요. 저도 뉴스랑 신문 봅니다. 그러나 집값이 비싸면 비싼 만큼 아들 가진 부모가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거죠. 요즘 전세 사기도 많은데 불안해서 남의 집에 새들어 사는 꼴 저는 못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노애락 이야기꾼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에 거주하시는 일흔셋 이영식 씨의 사연입니다. 함께 듣고 이야기 나누어 봅시다. 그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희노애락 이야기꾼이 최신 사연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올해 일흔셋인 이영식 씨는 평소처럼 이른 아침에 일어나 현관 밖으로 나갔습니다. 서늘한 공기가 감도는 마당을 거닐며 그는 오늘 있을 상견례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아들 이준호의 결혼이 마냥 기쁘기만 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몇 달 전 준호가 민정이라는 여자를 데려와 소개했을 때부터 어딘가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민정이 백화점 고객센터에서 일한다고 했을 때 이영식 씨는 솔직히 탐탁지 않았습니다. 준호는 어릴 적부터 머리도 좋고 공부도 스스로 열심히 해온 결과 결국 회계사가 되어 안정적인 직업을 가졌습니다. 그런 아들에게 더 어울리는 상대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준호가 진심으로 민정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며 결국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상견례를 앞두고 예비 사돈이 한 요구는 이영식 씨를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일전에 아들에게 물어보니 결혼식을 신부 친정 지역에서 하기로 이야기가 되었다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상견례는 신랑 측인 이영식 씨가 있는 지역에서 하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비 사돈은 자신들이 사는 지역에서 하자는 요청을 했습니다. 이영식 씨가 있는 곳이 외딴 지방이라 교통이 불편하다라는 이유였습니다. 이영식 씨는 마음이 불편했지만 그저 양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들의 결혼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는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상견례 날이 밝았습니다. 이영식 씨와 그의 아내 김미순 씨는 조용히 차에 올라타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두 사람은 말이 없었습니다. 김미순 역시 남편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입을 떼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식당에 도착해 자리를 잡고 기다리던 이영식 씨 부부 앞에 예비 며느리인 민정의 부모가 도착했습니다. 처음엔 간단한 인사말을 나누며 분위기를 풀어나가는 듯 했지만 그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인사가 끝나자마자 민정의 어머니, 즉 예비 안사돈은 본론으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혼수는 저희 쪽에서 준비할 겁니다. 대략 삼천만 원 정도면 가구와 가전제품을 마련하는 데 충분할 거라 생각합니다.
갑작스러운 혼수 이야기에 이영식 씨는 약간 당황했습니다. 보통 이런 이야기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법인데 너무 직설적이고 빠르게 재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불편했습니다.
그러나 예비 안사돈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집은 남자가 마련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많이 변했다고는 해도 여전히 집은 거의 남자 쪽에서 준비하는 게 일반적이더라고요.
이영식 씨는 속으로 불쾌함이 쌓여갔지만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애써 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비 안사돈의 다음 말은 참기가 어려웠습니다.
아이들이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니 직장 근처에 전세를 구해 살라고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전세 비용은 최대한 지원해 주신다고. 그런데 그건 결국 남의 집에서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래저래 이사 다니기도 어려운데 자기 집 하나쯤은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이영식 씨는 화가 났지만 감정을 억누르며 말했습니다.
요즘 집값이 많이 올라 서울 중심가의 아파트 전세면 어지간한 지방에서 매매로 구입하는 것보다 비쌉니다. 나름 아들놈 장가 보내기 위해서 적지 않은 액수로 지원해준다고 생각하는데요.
혹시 얼마나 생각하시는데요?
수중에 있는 현금하고 이래저래 해서 사억 정도 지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억이면 서울에서 아파트는커녕 빌라 한 채 사기도 어려운 돈이네요. 아무튼 저희는 우리 딸이 남의 집 전세로 들어가는 것은 보기 싫고 매매로 구입해서 들어갔으면 합니다.
그러면 안사돈께서 딸아이 시집 보내는데 조금 더 보태주시면 되겠는데요.
이영식 씨가 이 말을 하자 예비 안사돈은 당황한 듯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아니, 우리 딸이 그댁 아들보다 네 살이나 어리고 외모도 빼어난 데다 심성도 고와요. 뭣 하나 부족함 없는 아이인데 집도 하나 온전히 못해주면서 며느리 삼겠다니요. 능력이 안 돼서 딸아이 친정에 손을 벌려서 집을 구하려고 하는 건 너무 도둑놈 심보 아닌가요?
이영식 씨는 발끈하여 받아쳤습니다.
도둑놈이요? 아니 지금 이런 자리에서 도둑놈이 어쩌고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이영식 씨의 태도에 약간 주눅이 들었는지 안사돈은 한 발 물러났습니다.
아니, 죄송해요. 말이 헛나왔네요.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요, 말이.
분위기가 점점 심상치 않게 돌아가자 영식 씨의 아내 김미순 씨가 입을 열었습니다.
사돈, 저희가 아이들에게 전세를 구하라고 한 게 못마땅하신가 본데 요즘 서울 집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억으로 전세를 구하든 집을 사든 그건 아이들이 알아서 결정할 사항입니다. 돈이 부족하면 대출을 더 끌어서라도 집을 사든지 아파트가 비싸면 빌라를 사든지 그마저도 안 되면 전세를 살든지 할 일 아닌가요?
안사돈은 미순 씨의 반박에 웃음으로 답했습니다.
그 미소는 경멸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물론 사돈 말씀이 맞습니다. 하지만요, 결혼을 한다면 남자가 좀 더 주도적으로 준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딸이 어리고 또 결혼하는데 여자 쪽에서 집을 준비할 수는 없잖아요. 서울 집값 비싼 거 저도 알지요. 저도 뉴스랑 신문 봅니다. 그러나 집값이 비싸면 비싼 만큼 아들 가진 부모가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거죠. 요즘 전세 사기도 많은데 불안해서 남의 집에 새들어 사는 꼴 저는 못 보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던 이영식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손에 쥔 물컵을 천천히 내려놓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사돈, 듣자 듣자 하니 안 되겠네요. 저희 아들 준호가 나이가 네 살 많아서 부족한 점이 많다 하셨죠. 그런데 저희 준호는 공부 열심히 해서 자수성가한 아이입니다. 회계사로서 안정된 직업을 가지고 있고 당장 손에 쥔 현금이 엄청 많지는 않을 수 있어도 월급도 꽤 많이 받고 경제적인 잠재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 준호가 우리 가족에게는 자랑거리인데 지금 말씀하시는 걸 보면 마치 우리 아이가 그쪽에 크게 못 미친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안사돈은 이영식 씨의 반박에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잠시 침묵을 지키더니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그저 우리에겐 금지옥엽 같은 딸 자식인데 집 하나 못 해준다는 것이 좀 속상해서 그러는 거지요.
그 순간 아들 이준호가 말을 보탰습니다. 아버지가 과열되는 걸 느낀 아들은 중재하려 했습니다.
아버지, 양측 말씀이 다 일리가 있어요. 요즘 결혼 준비하는 사람들 모두 이런 걸로 많이 고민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민정이와 얘기하면서 어느 정도 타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이영식 씨는 아들 준호를 바라보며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준호야, 네가 중재할 게 아니야. 결혼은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니고 두 가족이 하나로 합쳐지는 일이다. 사돈이 우리 준호를 이렇게 평가하는 자리에서 네가 나서서 상황을 모면하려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예비 안사돈은 불쾌한 표정을 감추지 않으며 이영식 씨를 노려보았습니다.
사돈, 그렇게까지 감정적으로 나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딸은 나름 열심히 살아온 아이고 저희도 나름대로 많은 걸 준비해왔습니다. 하지만 결혼에 있어서는 현실적인 부분이 중요한 것 아닙니까?
이영식 씨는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그는 말할 것을 다 말한 듯 평온한 표정을 지으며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사돈 말씀을 듣다 보니 우리 아이가 그쪽 따님에 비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 결혼은 없던 것으로 하는 게 서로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끝으로 이영식 씨는 더 이상 자리에 있을 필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김미순 씨도 남편을 따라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상견례 자리는 차갑게 얼어붙었고 민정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아들 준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복잡했지만 아버지의 단호함 앞에서 그도 할 말을 잃었습니다. 문을 나서는 이영식 씨 뒤로 예비 사돈이 들으라는 식으로 크게 소리를 치며 흉을 봤지만 더 이상 내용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공기를 맞으며 식당을 나선 이영식 씨 부부는 차에 올랐습니다. 차 안에서 이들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김미순 씨는 남편의 결정을 존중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해 보였습니다.
여보, 너무 성급한 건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이영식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그 사람들 처음부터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이 결혼은 처음부터 문제가 많았어. 그 사람들이 더 많은 걸 요구하면 요구할수록 준호도 행복할 수 없을 겁니다.
며칠 후 아들 준호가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어둡고 말없이 앉은 그는 한참을 고민하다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저도 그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녀를 정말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실 수 없으세요?
준호의 절박함을 느끼며 이영식 씨는 잠시 아들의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굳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아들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준호야, 네가 아직 세상을 다 알지는 못하는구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야. 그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 네가 사랑으로만 버틸 수 있는 문제가 아니란 걸 알게 될 거야. 그리고 그런 문제는 결혼 전에 네가 조율했어야지. 여기까지 끌고 올 일이 아니었다.
준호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복잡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이영식 씨는 마지막으로 아들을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 결혼은 여기서 끝내는 게 네 인생에도 도움이 될 거다. 더 이상 이 문제로는 얘기하지 말자.
그 후로도 준호는 몇 차례 더 부모님을 설득하려 했지만 끝내 이영식 씨 내외는 마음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시간이 흐른 뒤 가족의 반대에 부딪힌 준호는 민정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부모님이 원망스러웠던 준호 역시 상견례 당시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민정 어머니의 무례함을 고스란히 목격했던 터라 부모님의 심정을 십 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 준호에게는 회계사라는 안정적인 직업 덕분인지 계속해서 중매가 들어왔고 현재는 능력 있으면서도 소탈한 여성과 잘 만나고 있습니다. 아들이 새로운 여자와 잘 만나고 있는 모습을 보며 영식 씨는 본인의 선택이 옳았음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영식 씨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희노애락 이야기꾼은 다음번엔 또 다른 최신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